먼저 감자는 껍질을 까는데 감자가 작기 때문에 두 개 사용하고 감자가 크면 감자 한 개로 충분합니다. 감자는 피부 주름, 눈 밑 다크서클, 기미, 지쳐 보이는 피부를 되살려줍니다. 동시에 나는 껍질을 벗긴 감자를 씻고 강판의 작은 부분에 갈았습니다. 그리고 전기적 인 사용으로 얼룩을 줄여 얼룩을 없애줍니다. 이제 내 그릇에 있는 강판 감자에서 물을 제거할 것입니다. 손으로 짜거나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 더 편해요. 감자즙을 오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전분이 바닥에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다른 그릇에 즙을 담아봅니다. 전분을 사용하겠습니다. 계란 흰자 한 개가 필요합니다. 그것을 넣고 포크로 거품이 날 때까지 저어주세요. 계란 흰자는 피부를 조여주고 피부의 딥 클렌징을 보장하며 모공을 수축시키며 피부 품질을 개선하고 과도한 유분을 제거합니다. 피부에서 빨리 여드름이 줄고 자리 저은 후 브러쉬로 피부에 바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건조되면서 피부가 팽팽해집니다. 차이점을 알겠 음이 이제 감자즙으로 가볼까요? 예약해두었으니 바로 커피포트에 옮기고 그 위에 옥수수 전분 한 큰술을 넣고 섞고 섞고 난로에 올려 크림 같은 농도가 될 때까지 끓인다. 저는 스토브에서 꺼내서 조금 식힌 후 그릇에 옮겨 담아요. 베라젤부터 넣고 섞어요. 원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sweet 아몬드 기름 좋아하시면 이를 추가합니다. Sweet almond oil 티스푼을 넣고 잘 섞으면 이제 크림 용기로 옮길 수 있습니다.
일주일 만에 계란 흰자로 첫 번째 마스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크림은 삼 일간 바를 수 있어 탱탱하고 탱탱한 피부로 가꾸어 주는 좋은 마스크예요. 저녁에 자기 전에 깨끗한 피부를 마사지 해주기에 딱 좋은 크림이에요. 매일 밤 바를 수 있어요. 크림은 냉장고에 보관하세요. 밤새도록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아침에 씻으셔도 됩니다. 일주일이 지나면 주름, 잔주름, 기미가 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바르고 나서 로즈 오일을 발라 수분을 공급합니다.